안녕하세요. 혹시 요즘 은퇴 이후에 뭘 해야 하나 고민되시나요? 많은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은퇴하고 나서 자격증 따면 늦지 않을까? 이런 얘기들요. 그래서 오늘은요, 50대 이후에 진짜 도움이 되는 자격증과 현실적인 재취업 전략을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해요. 그냥 좋아 보이는 자격증 리스트가 아니라 실제로 쓸모 있는 것들, 그리고 언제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까지요. 첫 번째, 직장 없어지면 진짜 막막해요. 은퇴 후에 닥치는 5가지 현실. 은퇴하고 처음 몇 달은 괜찮아요. 이제 좀 쉬자 싶기도 하고요. 근데 한 6개월쯤 지나면 현실이 슬슬 와요. 대표적인 위기들 이런 게 있대요. 갑작스러운 건강 문제, 창업했는데 망함, 아직 독립 못한 자녀 뒷바라지, 황혼 이혼 같은 가족 문제, 예고 없는 큰 지출이나 사기. 이런 건 누구에게나 올 수 있는 일이라서 미리 준비한 사람과 아닌 사람의 차이 진짜 크거든요. 두 번째, 은퇴 후에 따두면 좋은 자격증, 뭐가 있을까? 실제로 중장년층 사이에서 잘 통하는 자격증들 몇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지게차 운전기능사, 물류제조 현장에서 일할 수 있어요. 체력 부담도 적고 남성분들 사이에 인기 많아요. 사회복지사 2급, 복지관이나 노인시설 등에서 일할 수 있는데 진입은 쉬워도 승진은 좀 어려워요. 한식조리기능사, 급식 창업 요리 강사까지 다양하게 활용 가능해요. 요리에 흥미 있으시면 추천. 전기기능사, 시설관리 쪽에서 수요 많고 경력 쌓이면 급여도 빨리 올라요. 바리스타 자격증, 부업이나 소규모 창업, 교육 강사 쪽으로도 가능해요. 단, 초반 수입은 낮은 편이에요. 꿀팁 알려드리면요. 국가 자격증이 민간 자격증보다 취업에 유리해요. 나이, 건강, 적성 잘 따져보시고요. 너무 쉬운 자격증은 생각보다 쓸모없을 수 있어요. 세 번째, 이 자격증 땄는데 왜 쓸데가 없지? 이런 경우도 많죠. 자격증 땄다고 무조건 되는 건 아니에요. 요양보호사, 주거복지사, 수요가 많아 보이지만 실제 자리는 제한적이고 체력, 정신적으로도 힘들 수 있어요. 기술 운전 분야 자격증, 자격증보다 경력이 중요해서 초보는 오히려 기회가 적어요. 드론, AI 같은 신기술 자격증, 미래지향적이긴 한데 당장 구인 공고는 거의 없어요. 네 번째, 언제부터 준비해야 돼요? 이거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퇴직이부터 3년 전부터 슬슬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일단 지금 일하는 곳의 인맥도 꾸준히 유지하세요. 관심 있는 분야 구인 공고, 트렌드도 계속 체크하시고요. 국비 지원 교육, 온라인 강의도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자격증만 딸 게 아니라 단기 아르바이트나 봉사라도 직접 해보면 진짜 감이 와요. 다섯 번째, 창업이 답인가요? 은퇴 후 창업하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아시죠? 절반 이상은 자금 때문에 힘들어져요. 그래서 성공 창업을 목표로 하기보다는 경험 쌓기용 창업부터 시작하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해요. 자격증을 땄으면 바로 현장 경험을 해보세요. 인턴이나 알바라도요. 그래야 진짜 맞는지 알 수 있어요.
정부나 지자체에서 신중년 일자리 지원 제도도 많거든요. 꼭 활용해보세요. 여섯 번째, 자격증이 전부는 아니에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얘기 하나 드릴게요. 자격증은 그냥 입장권이에요. 진짜 중요한 건 내가 왜 이 일을 하고 싶은지, 얼마나 오래 즐겁게 할 수 있는지를 고민해보는 거예요. 이력서, 면접 준비도 꾸준히 연습해야 하고요. 사람들과의 관계, 네트워크도 아주 중요하죠. 단순히 생계 때문이라도 흥미 있는 일인지 꼭 생각해보세요. 마무리하면서 지금 시작하는 게 제일 빠릅니다. 준비된 자격증, 재취업 전략, 그리고 나다운 삶의 방향. 이 세 가지가 잘 맞아야 진짜 후회 없는 제2의 인생이 열립니다. 오늘부터 작은 거라도 하나씩 시작해보세요. 불안은 줄고 앞으로 나아가는 발걸음은 더 힘차질 거예요. 응원합니다.